현대자동차 2023 아반떼 부분 변경 모델이 출시되었습니다. 2023 아반떼는 전면 디자인이 변경되고 다양한 편의 기능 및 내외장재가 추가 적용됩니다. 새롭게 아반떼가 출시되며 trim별로 100에서 150만 원이 인상됩니다. 2023 아반떼는 Parametric Dynamics 테마를 강조하고 수평적 그래픽 요소를 확장해 현대자동차의 family look을 완성했습니다. 기존 2022 아반떼에 비해 전면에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2022 기존 아반떼에는 6 에어백이 적용되었으나 2023년형 아반떼는 뒷좌석 사이드 좌우에 에어백 2개가 추가되어 8 에어백이 적용됩니다. 외장 컬러는 Metal Blue Pearl, Ecotronic Grey Pearl, Ultimate, Red Metallic 3종의 새로운 색상이 추가 적용됩니다. 내장 인테리어는 Sage Green, Black One Tone, Cashmere Beige 3종 신규 색상이 추가됩니다. 캐시미어 베이지는 최상위 인스퍼레이션 trim에서 선택 가능하며 Sage Green 인테리어는 최상위 인스퍼레이션 trim 선택 시 15만원에 추가 가능합니다. 2023 아반떼 스마트 트림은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2열 USB-C 충전기, 후방 주차거리 경고 기능이 기본 적용됩니다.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는 전방 카메라 또는 내비게이션 지도 정보를 이용해 주행 중인 도로의 제한 속도를 확인 후 해당 속도를 초과할 때 경고하여 과속을 방지해주는 기능입니다. 2022 아반떼에는 USB-C 충전기가 1열에 1개 적용되었으나 2023 아반떼에는 2열에 2개가 추가 적용되어 뒷좌석에서도 스마트폰 또는 태블릿 PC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2022 아반떼 모던 trim에는 깊이 가변형 컵홀더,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after blow 기능이 기본 적용됩니다. 깊이 가변형 컵홀더는 회전 플레이트를 통해 컵홀더의 깊이를 편리하게 조절하여 큰 컵과 작은 컵 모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버튼 조작만으로 파킹 브레이크 작동 또는 해제가 가능하며 정차 시 자동으로 제동 상태를 유지하는 auto hold 기능 적용으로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2023 아반떼에 적용되는 after blow 기능은 에어컨 작동 시 시동을 끄면 습기로 인해 생기는 곰팡이를 제거해주는 기능입니다. 차량 시동을 종료한 상태에서 송풍 기능이 작동되어 곰팡이가 생기는 것을 예방하여 에어컨 사용이 많은 여름철 차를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2023 아반떼 인스퍼레이션 trim은 LED 방향지시 등 소프트 페인트 내장재, 현대 디지털 키 e터치, surround view 모니터가 기본 적용됩니다. LED 방향지시 등은 차량의 진행 방향을 주변 주행 차량 및 보행자에게 알리는 램프이며 기존 차량에는 적용되지 않은 LED 등이 앞쪽에 적용됩니다. 동승석의 crash pad garnish 부분과 도어 trim 상단 부분에 소프트 페인트 내장재가 적용되어 내부 인테리어가 고급스러워집니다. 현대 디지털 키 터치 기능은 스마트워치나 스마트폰으로 도어 잠금 해제 및 시동이 가능하고 최대 3명까지 사용 권한을 공유할 수 있는 첨단 편의 기능입니다.
현대 디지털 키 1은 삼성 갤럭시 등 안드로이드 스마트폰만에서 작동되었지만 현대 디지털 키 기능은 애플의 아이폰 및 애플워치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Surround view 모니터는 안전한 주차를 위해 차량 주변의 상황을 고화질 카메라 및 디지털 영상 전송 방식을 적용하여 선명한 화질의 영상으로 보여줍니다. Surround view 모니터는 주차에 어려움이 있는 운전자에게 큰 도움이 되는 기능입니다. 2023 아반떼 부분 변경 모델은 Neotronic black 라디에이터 그릴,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며 외장 디자인이 세련되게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기존 6 에어백에서 2열 사이드 에어백 2개가 추가 적용되어 안전 기능이 향상되었으며 여기에 각 trim별로 다양한 기능이 기본 적용됩니다. 하지만 디자인 변경 및 기능 추가로 약 100에서 150만 원의 가격이 인상된 점은 아쉬운 부분이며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1.6 엔진 기준 최상위 trim이 2671만 원으로 가격이 크게 인상되었습니다. 2023 아반떼 스마트 트림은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2열 USB-C 충전기, 전방 주차거리 경고 기능이 기본 적용되며 94만 원이 인상되었습니다. 스마트 트림의 경우 2천만 원 이하의 금액으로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가성비가 매우 좋은 편입니다. 다만 많은 편의 기능이 제외되고 옵션을 통해 편의 기능을 추가할 수 있는 부분도 제한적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2023 아반떼 모던 트림은 깊이 가변형 컵홀더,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애프터블로우 기능이 기본 적용되며 113만 원이 인상되었습니다. 모던 트림은 가장 추천하는 trim입니다. 모던 트림은 2250만 원의 저렴한 가격으로 다양한 편의 기능이 기본 적용됩니다. 또한 최상위 인스퍼레이션 trim에 적용되는 다양한 기능을 옵션을 통해 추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며 옵션을 하나에서 세 가지 정도 선택한다면 가성비 좋은 차량 구입이 가능합니다. 2023 아반떼 인스퍼레이션 trim은 LED 방향지시 등, 소프트 페인트 내장재, 현대 디지털 키 2터치, surround view 모니터 기능이 기본 적용되며 156만 원의 가격이 인상되었습니다. 인스퍼레이션 trim은 최상위 trim으로 약 2670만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최상위 trim이기 때문에 아반떼에 적용되는 거의 모든 편의 기능 및 내외장재가 적용된다는 장점이 있지만 중형 자동차 최하위 trim과 가격이 비슷하기 때문에 고민이 필요한 trim입니다. 운전자 편의가 중요한 운전자라면 아반떼 최상위 trim을 선택하는 것이 좋으며 만약 편리함보다 차량의 등급이 중요한 운전자라면 한 단계 위 중형 세단 최하위 trim을 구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2023 아반떼 부분 변경 모델의 변경 및 추가 부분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시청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